집들이 선물 고민된다 하면 휴지 사가지 마시고 이제 사가세요. 알도 완전 크고 과일 컨디션 너무 좋은데 받은 친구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만족했어. 이런 걸 선물해드려야 돼요. 그래야 생색이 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다가오는 연말에 선물할 일들 정말 많잖아요. 그렇다고 우리 바쁜 현대인들 일일이 다 만나서 감사를 표현할 수도 없고 따로 사가지고 주소를 또 물어보기도 좀 뭐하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카카오 선물하기 정말 많이 활용하는데요. 또 너무 똑같은 거 선물해주기 싫고 남들이랑 다른 거, 기억에 남는 거 선물해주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이런 고민 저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구석구석 파헤쳐서 지금 딱 선물하기 좋은 센스 있는 제품들을 모았거든요. 이 영상을 본 펑순이 펑돌이들은 센스 있는 사람으로 소문나게 제가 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띠릿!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핸드크림 이제 그만! 주기만 해도 센스 터지는 유니크한 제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저를 바디 오일의 세계로 초대한 제품인데요. 센녹의 블루웨이브 바디 오일이에요. 진짜 몇 통을 쓴지 모르겠거든요. 한번 빠지면은 다른 제품 쓸 수 없는, 벗어날 수 없는 제품인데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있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이거 디자인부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해외 지중해 바다 가면 그런 바다물 같은 거. 근데 여러분 요거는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니에요. 전 습관이 있는데요. 처음 본 뷰티템이다 하는 거에다 코부터 갖다 대거든요. 되게 베이비 베이비 애기 같은 파우더리한 향에다 깨끗하고 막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 이게 여러분들 바르고 자잖아요? 그러면은 이불이랑 온몸에 아, 이 향이 진동을 해요. 저는 오일이라고 하면 겉에만 막 그냥 코팅시키는 그런 막 끈적끈적한 느낌이 싫어서 잘 안 썼거든요. 웬걸? 이 센녹의 바디 오일은요, 물 같아. 이걸 싹 얇게 펴바르면은 벨벳같이 몸에 샥 이렇게 스며들어요. 이거 바르고서 막 몸에 광이 돌더라고요. 속광 잘 먹은 사람, 잘 먹고 잘 잔 사람 같은 속광이 싹 나오더라고요. 이건 제가 이제 최애템인데 호호바씨 오일이랑 해바라기씨 오일이 함유돼 있어서 속광 좀 잡아주는데 마치 로션 바른 것처럼 끈적임이 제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파우더리한 애기애기한 향이 이 센녹의 시그니처 향인데요. 향의 지속력을 높여주려면 제품군을 통일해야 되는 거 아시죠? 센녹의 애프터베스 라인은 바디 오일뿐만 아니라 바디 로션, 바디 워시, 핸드크림, 퍼퓸까지 있더라고요. 저는 이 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전 라인을 다 사서 제 몸에 가둬두고 있어요, 요즘에. 저는 또 아시죠? 되게 예민해요. 그래서 이거 블루 컬러가 저는 인공색소 아닌가 했는데 이게 식물 유래 성분으로 만든 천연색소 푸른빛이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내추럴한 브랜드라 그런지 딱 성분까지 안심이죠. 그래 나, 나 발, 발 쪽에도 발랐는데 발에서 막 너무 향기가 다음날까지 가.
다음 날까지 발을 안 씻다는 뜻.
전곡을 찌르네. <laughs> 이거 선물 받아서 써보시는 순간 헉, 그 사람 너무 센스 있다, 선물해준 사람이 달라 보이는 그런 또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촌스러운 그 옛날 그런 선물 말고 진짜 세련된 요즘 선물 스타일. 또 그냥 앨리스 펑크가 그냥 가져왔겠어요? 또 제가 펑순이들을 위해서 할인 이벤트도 가져왔어요. 이 제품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열흘 동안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이 바디 오일은요 십오 퍼센트 할인하고요. 센녹의 전 제품들을 십 퍼센트 할인한대요. 그리고 아 이거 센녹 소개드려서 말씀드린 건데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힐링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이걸 진짜 많이 써요. 이거는 anti stress balm이라고 이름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걸 목에다가 싹 바르거나 무릎 뒤 이런 데 바르면은 요거 완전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회사 책상에 딱 놓고 아, 상사가 막 뭐라 할 때마다 바르면 좋은 그런 제품.
저한테 선물해야겠어요.
나는 나한테 선물을 이미 여러 차례 했어. <laughs> 그리고 이게 과일사랑 세트로 판매하는데 이 제품도 지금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바디 오일 한번 같이 보세요. 그리고 이 제품이 더현대 팝업을 했는데 그때 품절 대란이 일어났던 제품이에요. 저도 사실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었어요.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펑크가 아니잖아요. 제가 댓글 이벤트도 갖고 왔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블루웨이브 바디 오일이 갖고 싶은 이유 댓글로 야무지게 달아주시면 총 열 분 추첨해서 이 블루웨이브 바디 오일을 선물로 드릴 거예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카카오 선물하기로 이렇게 보내면은 이렇게 박스로 리본까지 포장돼서 간다고 하니까 선물하기 너무 좋죠. 가격대 좋은 센스 있는 선물을 원하신다면 센녹의 블루웨이브 바디 오일 추천드릴게요. 아니 요거는 제가 그 다이어트 영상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진짜 요즘 푹 빠진 제품이에요. 베로당 너무 맛있고요. 카카오 케이크랑 초코칩 쿠키랑 아이스크림 모나카랑 이게 아이스팩으로 해서 오는 거예요. 이왕 먹을 거 설탕 제로면 너무 좋잖아요. 만 원대인데 뭐 다이어트하는 친구나 이런 친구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 내가 막 도움 줄 게 없잖아요, 그 친구한테. 그럴 때 이거 딱 센스 있게 보내보세요. 기억에 남는 친구가 될 거예요. 올해 진짜 인기 많았던 아이템들이 뭐예요? 여러분, 키링이죠. 은근히 키링이 좀 비싸요. 내 돈 주고 막 사기에는 좀 고민된다고. 그리고 활용하기도 좋아요. 키링은 여러 개 있어도 여러 군데 쓸 수 있으니까. 제가 받아본 제품이 이 고다신의 캐치 키링인데요. 일단 촉감이 그 모찌볼 같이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 얘 얼굴 봐봐요. 생긴 거. 제가 고양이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못생겼잖아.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야. 내가 선물해줄 친구가 귀여움이 찰떡이다 하면 키링 선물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블링 블링 너무 예쁘잖아요? 화장대 위에 이거 하나 딱 올려두면 바로 호텔 스타일 완성이잖아요. 이게 포식스먼스의 쿠션 그 미러 티슈 커버인데요. 회사 다닐 때 테이블에 거울 두면 너무 공주병 같잖아요. 일 안 하고 거울만 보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이 티슈 케이스에 거울이 달려있어서 자연스럽게 거울을 볼 수가 있어요. 사만 원대로 뭔가 센스 있는 선물하고 싶다, 집들이 선물 고민된다 하면은 휴지 사가지 마시고 이제 티슈 케이스 사가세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이거 딱 보내주면은 내가 그냥 센스가 넘치는 사람인 거야. 선물해준 사람. 아, 나 이 정도면 이분을 사랑하나 봐. 구구대장 나선웅님의 얼굴이 프린트된 스팽글 쿠션인데요. 구구대장 오빠. 오빠 아니지, 나 무슨 아들이야. 구구대장이니까 얼굴 깜찍한데 어떻게 안 사? 손으로 쫙 훑으면 빨간색 스팽글이 나타나서 구구대장 얼굴에 코피도 내고 안경도 씌우고 그냥 싫으면 다 가려버릴 수가 있어요. 그 더 웃긴 건요, 이거 카카오톡 선물하기 후기가요 백 퍼센트가 만족했어요. 야. 주의하셔야 할 점이 요건 정말 친한 친구들 선물해야지 약간 애매한 거리가, 거리감 있는 분들한테 선물했다가 살짝 뭐지? 라는 <laughs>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뭐야! <laughs> 이 제품 나오자마자 출시되자마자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일매일 너무 잘 쓰고 있는 발렌티노 뷰티의 고쿠션 글로우인데요. 신기한 게 이 발렌티노 뷰티 제품도 카카오톡 선물하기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야무지게 냉큼 데려왔죠. 너무 예쁘잖아. 화이트 레더에다가 이 발렌티노 락스터도 쫙 박혀있는 거 보이시죠? 너무 고급스럽잖아. 그리고 너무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일류 매트파잖아요. 어떻게 AliceFunk 언니가 글로우 쿠션 소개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 이것만 발랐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발라보면 실제로 스킨케어 성분이 함유돼가지고 이 보이시죠? 이 광.
음.
그냥 윤기가 나는 것 같아 보여. 수정 화장해도 안 떠. 먹어 그냥 애가. 커버력도 적당히 있으면서 은은한 광이 도니까 진짜 내 피부가 좋아 보여요. 왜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 요걸 제품을 갖고 나냐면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만 각인 서비스가 있어요. 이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할 수 있는 서비스니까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곧 크리스마스니까 홀리데이 컬렉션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발렌티노 뷰티에서 홀리데이 무드 싹 담은 파티 에디션도 출시했더라고요. 이 발렌티노 쿠션은 ongoing 제품이고요. 매 시즌 계속 나온 제품이고 헉, 파티 에디션은 딱 요 시즌에만 나온 제품이에요. 패키지가 마치 새하얀 눈같이 보기만 해도 설레잖아요. 이 제품은 아이섀도우부터 볼터치까지 다 가능한 eye to cheek 제품이에요. 러블리한 핑크에 골드 펄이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윤기가 촤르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아까 립스틱도 예쁘던데.
어, 립스틱, 립스틱 보여줄게요. 로쏘 발렌티노라는 립스틱 제품이에요. 보이시죠? 컬러가 두 가지로만 나와요. 발색을 해드리자면 Undressed Velvet이라고 약간 브릭 레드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 로만 그레이스라고 우아한 핑크 컬러. 밑에가 로만 그레이스, 이게 Undressed Velvet. 둘 다 정말 분위기 있고 자연스러운 컬러라서 호불호가 없어요. 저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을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생일도 있고 할 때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을 때 다시 보게 돼. 어, 이거 누가 보낸 거지? 다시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남들 다 모르는 그런 아이템 선물해주면 진짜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거예요. 여기서 끝나면 또 AliceFunk 아니죠. 어떤 분들에게 이 발렌티노 뷰티를 선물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총 세 분을 추첨해서 고쿠션 글로우 제품을 선물로 드릴 거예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이번 연말에 진짜 제대로 된 카카오톡 홀리데이 선물 추천하고 싶다 하면 이거예요, 이거. 이번에는 수프림 프리미엄 샤인 머스켓인데요. 이건 카톡 후기가 사천칠백 개. 알도 완전 크고 과일 컨디션 너무 좋은데 받은 친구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만족했어. 과일이 귀한 자취하는 펑순이들한테 선물해주면은 쏘닥 씻어서 그냥 먹으면 되니까 바로. 나는 사실 과일을 잘 안 먹어. 귀찮아서. 그냥 씻어서 대충 먹으면 되니까 이건 먹게 되더라고요. 귀찮아하거나 자취해서 과일이 귀한 친구들 비타민 보충 좀 하시라고. 이거는 너무 귀여워. 꿀 그 스틱팩이에요. 제가 이름 보자마자 당장 사고 싶어져서 냉큼 담아봤는데 꿀 빠는 시간. 작명 진짜 기똥차다. 어떻게 꿀을 꿀 빠는 <laughs> 시간이라고 만들 수 있지? 귀여운 파우치에 세 가지 맛이 담겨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냥 꿀만 먹을 때도 있는데 리코타 치즈 샐러드나 나 그릭 요거트에 뿌려봤거든? 내 돈 주고 사서 먹, 먹기, 먹진 잘 않아 많은 분들이.
아, 맞아요.
근데 이거 선물 받잖아? 야무지게 잘 먹어.
너무 좋아.
이런 걸 선물해드려야 돼요. 그래야 생색이 나요. 이번에는 직장인 학생들을 위한 선물 소개해드릴게요. 베드메이트 유 자세교정 그 메모리폼 방석인데요. 앉기만 해도 약간 허리 근육에 저절로 힘이 들어가서 자세를 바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현대인들 고질병, 치질 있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럼 도넛 방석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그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얘는 그 도넛같이 뚫려있는 데다가 자세 교정까지 돼요. 이렇게 오래 앉아서 공부해야 되는 학생들이나 직장인들 컴퓨터 모니터, 컴퓨터 많이 하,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선물해주면은 이거 데일리템이잖아. 그 선물해준 사람한테 고마워하게 되는 아이템인 거지. 맨날 핸드폰 붙잡고 살아야 하는 저 같은 분들 집중해주세요. 알로코리아 멀티 고속 무선 충전기인데요. 나는 고속이 중요해.
이것도 저희 스태프들이 실제로 선물 받아서 사용해보고 그냥 업무의 질이 달라졌다고 하는 아이템인데요. 특히 워치나 블루투스 이어폰 쓰시는 분들, 케이블 한 개로 충전이 돼가지고 테이블 딱 두면 깔끔하게 충전되는 요물템인 거죠. 이런 건 특히 주변 남자분들한테 선물할 거 찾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난 티파니앤코를 겁나 보냈네. 제가 티파니앤코에서 선물을 지금 거의 여섯 명, 일곱, 일곱 명한테 했어요. 저 좀 화끈한 스타일이네요, 제가. 만나서 줄 수가, 주지 못하고 약간 의미를 전달하고 싶다 하는 분들 선물할 때 티파니앤코 카카오톡 선물하기도 되게 좋네요. 애기가 있는데요. 그 저희 친한 오빠가 애기한테 요거 하트 생일이었어요. 애기 생일. 민트 심장을 박아버리겠다고 이걸 하나 사줬고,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직원한테 선물해줬고요. 요거, 요 제품. 저는 그 사람 이미지랑 또 맞춰서 또 선물을 해주기 때문에 티파니 광고가 아닌데 금액대 제가 진짜 일곱 명한테 보냈어요. 금액대가 조금 있지만 좋은 사람한테 선물하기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직접 받은 건데 정말 좀 좋았던 게 있어요. 제 친구 지민이라고 있어요. <laughs> 지민이가 준 선물인데 그 오레포스의 그 위스키 on the rock 잔을 받았어요. 이런 잔 같은 거는 사실 제가 제 돈 주고 막 사지 않아요, 잘. 근데 이런 거 하나 받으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이거 받으면서 어머, 지민이 센스 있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민이 잘 쓰고 있어. 그리고 지금까지 되게 약간 제가 친구들, 약간 친한 친구들 선물용으로만 추천했는데, 약간 이건 어른들, 약간 높으신 분들 선물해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너무 귀엽고 황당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베어삭스 롱 수면 양말인데요. 수족 냉증러 집순이들한테 사주면 눈물 흘릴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겨울에 진짜 발이 따뜻해야 몸이 따뜻해지는 거거든요. 어, 얘는 보시면 허벅지까지 높게 올라와서 몸이 그냥 뜨끈뜨끈해져. 발이 살짝 갑갑하다 하면은 발바닥 쪽에 또 구멍이 있어서 땀 차면 꺼낼 수도 있대. 어, 발칙해, 발칙해. 대신 발 사이즈가 여러분들 이백오십까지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미니멀룸의 찹쌀떡 쿠션 모찌모찌 필로우인데요. 이 제품은요, 저희 막내 작가가 컨텐츠를 준비하자마자 너무나도 강력 추천을 해서 제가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처음에는 선물 받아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집에 계시는 아빠가 뺏어가서 사용하고 있대요. 이 쿠션 사진 후기를 봤거든요. 사람보다 강아지가 더 많아. <laughs> 귀여워. 나도 우리 레옹이랑 틸다 사줘야겠다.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는 그 약간 삶의 질 높여준 템이라면 선물 받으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아, 나 바로 담는다. 나한테 선물할 거야. 여러분들 저 귀여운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제가 이거 선물 받았는데 처음 뭐 인형인가? 뭐지? 했는데 이름이 스트레스 볼이에요. 탱탱볼 같은 게 들어있어 말랑말랑해서 그냥 누르면 약간 힐링되는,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걸 그냥 저는 멍 때리면서 갖고 있으면 손을 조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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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있어요. 왜 슬라임 만지는 그런 기분? 키링 대신 여러분들 여러 개 분양해서 종류별로 모아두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얘가 인기가 그렇게 많은 제품인데 이거 선물하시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귀여운 게 세상을 지배한다. 여러분 내 돈 주고 사긴 아까운데 선물 받으면 너무 좋은 아이템 삼 대장 뭐예요? 양말, 수건, 잠옷이거든요. 얘는 송월타올의 그 호텔용 샤워 가운인데요. 이거는 수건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샤워 가운이라서 집에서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냥 샤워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대충 닦고 그냥 가운만 딱 입으면은 물을 쫙 흡수해서 몸을 딱 뽀송뽀송하게 이렇게 닦아주니까 하나로 약간 두 가지 효과를 내는. 내 돈 주고 사, 샤워 가운 잘 안 사잖아.
선물 받아 쓴다고! 그런 선물 센스 있게 하면 정말 좋겠죠. 사이즈도 되게 커요. 그래서 우리 펑도리들도 쓸 수 있는 크기예요. 이런 아이템 하나 있잖아요. 그럼 집에서 뭔가 호캉스 하는 기분, 호텔에 가 있는 기분이라고요. 연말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고 싶은데 뭔가 좀 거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젊은이 마켓, 어머 내가 좋아하는 젊은이네. 크리스마스 춤추는 트리 인형 루돌프 장식인데요. 시선을 강탈한 춤추는 트리가 있더라고요. 트리 옷 속에 전원 버튼 딱 누르면요, 멜로디가 나오는데요. 노래가 나오면서 트리가 그냥 마구잡이로 춤춰요. 진짜 댄싱 머신이야. 그냥 책상 위에 올려두기만 해도 이거 하나로 분위기가 싹 달라진다고요. 소소하고 깜찍한 크리스마스 선물 기프트로 추천드릴게요. 이거 너무 발칙하죠. 연말에 생일 파티, 홈파티, 연말 모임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 근데 매번 막 여러분들 벽에다 풍선 걸고 갖다 붙이고 꾸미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이런 파티빔 하나 있으면 은근 쏠쏠하거든요. 친한 직원인데 이거를 예전에 그 주연이라고 주파리 생일 파티 때 이걸 갖고 왔었어. 근데 다른 브랜드였는데 아니 밝기가 애매하고 뭔가 흐릿해가지고 사진 찍기가 좀 찍어도 티가 잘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밝고 되게 선명해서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얘도 만 원 미만이어서 친구들끼리 모이자 뭐하자 하면 이거 하나 좀 갖고 있어야 되거든, 아이템. 나도 이거 갖고 좀 파티 좀 해보고 싶다. 제가 카카오 선물하기 선물 제가 보는 선물함 보니까 비스테카 그 티라미수 되게 유명하잖아요. 진짜 얘는 퀄이 달라요. 비스테카가 지금 경리단길에 있는 레스토랑이거든요. 근데 이게 가서 먹는 거랑 맛이 똑같아. 이거를 제가 누구한테 선물했나 봤더니 나한테 선물했어. 내가 먹으려고 샀나 봐. 진짜 맛있다니까. 나 지금 또 나 주문하고 싶어. 요새 다이어트 하느라 까먹고 있어가지고 바로 또 주문해야겠어요. 자, 여러분, 실제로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이랑 실제 제가 선물 줬을 때 너무너무 반응이 좋았던 아이템들 야무지게 모아왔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카톡 선물이 굉장히 주고받기 편하면서도 뭔가 그 사람의 센스가 달라 보이기도 하잖아요. 우리 펑순이 펑돌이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만 참고하셔도 선물 뭐하지? 고민 전혀 안 하셔도 된다고요. 그럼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띠릿! 이거 맞아 이거? 요즘 거?
요즘 건 아니지만.
아니야?